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운스토크 이코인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장5% 이상 이렇게 하락 중인 상황인데요 오늘 아침부터 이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께서 언제 탈출 가능하냐고 연락을 너무 많이 주셨는데 제가 일일이 다 설명드리기 힘들고 급하게 드릴 말씀이 있어서 영상 켰습니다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이코인은요 이 3월 초에도 영상을 찍으면서 매수 매도 타점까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때 연락 주신 분들은 정보 받아보시고 수익 봐서 고맙다고 연락을 많이 주셨는데요. 아시다시피 이 코인 정보라는 게 진짜 별게 없습니다. 다 이거 세력 정보인 거 아시잖아요. 차트 백날을 봐도 노래들이 이렇게 펌핑을 안 시키면은 정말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. 자 지금부터는 집중하셔야 되는 게 최근에 이 바운스 토큰에 대해서 세력 정보가 들어왔는데 이 정보를 확인해 보니 정말 이러한 자리에서도 최소 열배 이상은 돈복사가 가능한 그런 말도 안 되는 정보가 여기 들어 있는데요. 그래서 대놓고 떠먹여 드릴 테니 이제 세력들한테 그만 좀 당하시고 제발 좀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정보를요. 무료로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번호는요. 010 5630 3259 문자 큰한 글자만 남겨 놓으시면 되고요. 정보는 돈 나가는 거 아니니깐요. 절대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로 딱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됩니다. 이거 진짜 장난치는 거 아니니까요. 정보 받아보시고 특히 여기 5페이지에 목표가까지 적혀있으니까 진짜로 그만큼 상승을 하는지 제발 좀 확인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 다시 한번요. 바운스토큰이고요. 정보 무료입니다. 010-5630-3259 문자 큰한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되고요. 혹시나 이 코인이 인생, 대박 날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도 있으니, 정보 받아보시고, 큰 수익 볼수 있는 기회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